영국의 종교개혁 및 청교도 혁명을 쉽게 이해하기 위하여 17세기 영국 교회의 교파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영국에는 로마 카톨릭과 훗날 잉글랜드의 국교회가 되는 성공회, 칼뱅파 개신교인 청교도, 그리고 스코틀랜드의 칼뱅파 개신교인 장로교, 이렇게 네 가지 종파의 교회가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어서 튜더 왕조의 헨리 8세의 가계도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헨리 8세에게는 총 6명의 아내가 있었으며 그중 그림과 같이 이복 형제들인 에드워드 6세, 메리 1세, 엘리자베스 1세가 헨리 8세를 이어 차례로 왕위에 오릅니다. 하지만 에드워드 및 메리는 왕위를 오래 유지하지 못하고 죽습니다. 3남매 중 마지막으로 왕위에 오른 엘리자베스 1세는 1558년 즉위한 뒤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격파하며 유럽의 강자로 떠오르게 됩니다. 여기서 헨리 8세의 첫 번째 아내인 캐서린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캐서린은 아라곤 및 카스티야로 구성된 스페인 왕가의 딸로서 당시 스페인은 신대륙을 발견하고 유럽의 최강자로 떠오른 국가였으며 영국은 변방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교황이 헨리 8세와 캐서린의 이혼을 반대하는 이유가 되고 헨리 8세가 둘째 아내인 앤 불린을 선택한 것은 카톨릭을 버렸다는 의미가 됩니다. 스페인은 카톨릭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스튜어트 왕조입니다. 헨리 8세의 3남매는 모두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튜더 왕조는 더 이상 왕위를 계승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스코틀랜드의 왕인 제임스 4세와 결혼하였던 헨리 8세의 누나 마가렛의 증손 제임스 6세가 제임스 1세가 되어 잉글랜드의 왕위를 계승합니다. 이제 영국의 종교개혁 및 청교도 혁명에 대하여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세기 유럽 대륙에서 루터파와 칼뱅파의 종교개혁과 그에 따른 전쟁이 진행되는 동안 잉글랜드에서도 왕의 이혼 문제로 종교개혁이 발생합니다. 당시 잉글랜드의 왕 헨리 8세는 아들을 낳지 못한 왕비 캐서린과의 파혼을 원하였지만 교황 클레멘스 7세는 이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결국 헨리 8세는 1534년 수장법을 만들어 잉글랜드의 교회를 관리하는 모든 권한은 자신에게 있음을 선포하고 카톨릭과 결별합니다. 이후 헨리 8세의 딸 엘리자베스 1세는 1559년 카톨릭의 의식에 개신교의 교리를 합친 영국 국교회를 성립시키면서 카톨릭과 개신교 사이의 충돌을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엘리자베스 1세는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1603년 그녀가 사망한 뒤에 튜더 왕조는 문을 닫고 스코틀랜드의 왕가인 스튜어트 가문의 제임스 1세가 잉글랜드의 왕으로 즉위합니다. 제임스 1세로부터 왕위를 이어받은 그의 아들 찰스 1세는 왕권 신수설의 주창자로서 잉글랜드의 국교회만을 강요하며 청교도를 탄압합니다. 아울러 부당하게 세금을 징수하거나 불법적으로 시민을 체포하는 등 의회와의 갈등도 심해집니다.
이에 하원의회는 에드워드 코크를 중심으로 1628년 의회의 동의 없는 과세 금지, 불법 체포 금지 등을 내용으로 하는 권리청원을 제출하였으며 스페인과의 전쟁 비용이 필요했던 찰스 1세는 이를 승인합니다. 하지만 전쟁 비용을 충당한 찰스 1세는 의회를 해산시키고 이후 11년 동안 의회를 소집하지 않은 채 전제정치를 계속합니다. 또한 1640년에 찰스 1세는 장로교인 스코틀랜드에 잉글랜드 국교회인 성공회를 강요하며 전쟁을 벌이지만 패배합니다. 찰스 1세는 스코틀랜드에 대한 배상금 때문에 11년 만에 의회를 소집하였지만 의회는 왕의 뜻을 거스르는 혁명적인 입법만을 추진합니다. 이에 찰스 1세는 존 핌 의원 등 5인의 의회 지도자들을 탄핵하고 체포하려 하지만 실패로 돌아가고 의회파는 이에 반발하며 청교도 혁명이 발생하게 됩니다. 혁명전쟁 초기에는 팔츠 선제후 프리드리히 5세의 둘째 아들이자 찰스 1세의 조카인 루퍼트 왕자가 합류한 왕당파가 유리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1644년 마스톤 무어 전투, 1645년 네이즈비 전투 등에서 크롬웰이 이끄는 의회파 철기군이 승리하면서 찰스 1세는 스코틀랜드로 도주합니다. 그 후 1648년 찰스 1세는 스코틀랜드의 도움으로 다시 한번 전쟁을 일으키지만 프레스턴 전투에서 크롬웰에게 패합니다. 이에 의회는 1649년 특별재판을 열고 찰스 1세에 대한 형벌을 논의한 끝에 외부 세력을 끌어들여 국가를 위협하고 내란을 획책한 혐의로 찰스 1세를 참수시킵니다. 이후 찰스 1세의 아들 찰스 2세가 마지막으로 의회파에 대항하지만 1651년 우스터 전투에서 패배하며 프랑스로 망명하고 혁명전쟁은 종료됩니다. 이후 공화국 군대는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를 굴복시키지만 공화정의 최고 지휘자인 크롬웰은 가혹한 독재 정치를 실시하였고 국민들의 불만도 계속 증가하여 결국 1658년 크롬웰이 사망한 후 스튜어트 왕정을 복구하고 프랑스로 망명 갔던 찰스 2세가 1660년 복위하게 됩니다. 이상 17세기 영국의 종교개혁 및 청교도 혁명에 대하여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청교도 혁명을 뒤따라 발생한 명예혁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욱 알찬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